선생님, 자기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
반갑습니다. 저는 합천군 환경생태 해설사 정두현입니다. 제 별명은 금개구리입니다. 이렇게 만나뵈서 반갑습니다.
정양늪에 대해서 간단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우리 정양늪을 간단하게 소개를 하자면은, 우리 정양늪은 41헥타르밖에 안 되는 아주 아담한 그러한 늪입니다. 아늑하면서도 다양한 늪에 동식물이 서식하고 있습니다. 특히 우리 정양늪에는 멸종위기 2급인 금개구리가 아주 많이 서식하고 있습니다. 저 멀리 갈대숲하고 이 연 밑에도 금개구리는 서식하고 있습니다. 시간 나시면은 한번 들리셔가지고 치유도 하시고 늪에 많은 동식물을 체험하고 가시기 바랍니다.
아니요, 양푸.
저기 저기.
엄마 보내줄게. 자, 찍어봐.
동훈아, 여기 또 있다, 한 마리 더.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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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연꽃 있지? 저게 저 버려진 꽃. 아니 버려진 저거 보여? 저기 한 마리 더 있어. 어디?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어디? 저기 저기 저기. 보여? 누나 손가락 가려봐. 안 보여.
안 보인대.
저 갈색 저거에 저기 저기. 보여? 오른쪽에 저기.
조금 찾기가 어렵다, 그죠? 그거는
저건 어려워. 진짜 때려버릴라. 들어 올릴 수도 없고.
<laughs> 와, 누가 아빠 사진 찍어봐라. 완전 적나라하다.
동훈아, 이것 봐봐.
보여줘라.
아빠가 지금.
아, 좀 더.
감사합니다.